자, 팔 번 문제 역시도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고 그것의 조건에 필요 조건이냐 충분 조건이냐를 주어졌어요. 그럼 이제 명제 관계를 만들어 주 명제를 만들 수 있겠죠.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Q이면 P이다가 성립이 돼야 되고 진리집합 사이에는 P가 Q에 포함이 되는 과정이 돼야 되겠어요. 자, 부등식으로 나와져 있는 것들 어떻게 해주라고? 네, 네. 수직선에서 표현해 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자, 그럼 먼저 작은 것부터 먼저 할게요. Q. 자, 마이너스 육분의 K, 색칠 사 이렇게 돼야 되겠고, 자, P가 훨씬 더 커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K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시면요, 얘는 여기까지 가까워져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결론은 뭐냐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겠죠? 뭐가 육분의 K가요. 마이너스 일. 그리고 K는 무조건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어요. 자, 그럼 이거 양변에 마이너스 육 곱해줘서 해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K 육 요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K는 사 합쳐주니까 범위가 어떻게 되겠다? 사, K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겠어요. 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그쵸? 자, 요 내용만, 요 내용만 기억하고 계시면 우리가 이제 부등식은 수직선 위에서 썼다라는 거. 근데 고맙게도 또 얘는 다 색칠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등호를 넣느냐 안 넣느냐에 고민도 딱히 할 필요가 없어서 없었던 문제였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